과거에 제가 가슴 수술 시작할 때보다는 훨씬 더 연령대가 다른 점이 있는데, 예전에 제가 이천육 년도, 칠 년도에 시작할 때는 이십 대, 삼십 대가 압도적으로 많았고, 어, 나이 드신 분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어, 진료실에서 보게 되면 오십 대도 꽤 많으시고 뭐 육십 대, 칠십 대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예전하고 지금하고 트렌드를 비교하자면 대중화된 것도 많긴 한데 연령층도 이십 대, 삼십 대가 아닌 중년층에서 훨씬 더 많이 증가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환자들이 선호하는 가슴 모양의 크기와 변화는 유두를 기준해서 봤을 때는 바깥쪽 하부가 풍만한 게 가장 이상적인 아이디얼한 가슴 모양인데, 다만 이제 트렌드의 변화라고 하면은, 어, 과거에는 높은 타입보다 낮은 타입의 보형물 갖다가 좋아하셨다고 하면 최근에는 밋밋한 것보다는 약간 볼륨 있게 높이가 높은 보형물 많이 사용, 선호하시죠. 그래서 남이 봤을 때 오태가 더 많이 드러나는 그런 모양을 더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절개 부위하고 수술 변화를 보시면, 제가 예전에 십육 년, 십칠 년 전에 시작할 때는 유륜절개 많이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그 당시에는 겨드랑이 절개하고 유륜절개가 그 당시엔 좀 많이 유행했었는데 최근에는 유륜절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게 됐고 밑선 절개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대개는 겨드랑이 절개 비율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는 밑선 절개를 많이 선호하시고, 유륜절개는 거의 요즘에는 뭐 보기가 힘든데, 그 이유는 유륜절개는 수술을 잘 해줘도 나중에 구형구축 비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유륜을 통과해서 보형물을 넣게 되면 여자분들 유륜 자체에 그 유선 조직에는 병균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정상적인 세균총이 존재하기 때문에 수술하다 보면은 세균이 있는 범위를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보형물이. 그래서 보형물에 어느 정도 심한 염증은 아니지만, 어, 만성적인, 어, 보형물 감염을 불러올 수 있고, 그 이유 때문에 구형구축의 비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밑선 절개나 겨드랑이 절개는 구형구축 빈도가 별로 차이가 없고 유륜 절개만 구형구축 빈도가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유륜 절개보다는 밑절이나 아니면 겨절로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육 년도 이전을 보시면 이천육 년도 이전에는 식염수 보형물만이 공인된 보형물이었고, 이천육 년도에 코젤이 이제 승인되면서 스무스 타입의 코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스무스 타입의 코젤 보형물 많이 사용하다가 그 뒤에 나온 게 식염수 타입 보형물보다는 이제 코젤 보형물 쓰니까 감촉은 많이 개선이 됐는데 구형구축은 오히려 증가하더라. 그래서 이 스무스 타입의 보형물이 구형구축이 생각보다 많이 증가하니까 그걸 갖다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예방하기 위해서 텍스처 타입 보형물을 다시 사용을 했습니다. 텍스처 타입의 보형물 쓰면은 스무스 타입보다는 구축이 더 적은 건 사실이고, 어, 쉽게 설명하면 스무스 타입의 보형물을 사용하면 백 점 나오면 정말 촉감이 좋고 괜찮은데, 한쪽이나 어느 한쪽이 만약에 구축이 생기면 뭐 심하게 얘기하면 F 학점이 나오죠. F 학점이 나옵니다. 근데 A 플러스도 있고, 텍스처 타입의 보형물을 사용하면 A 플러스는 잘 없어요. 그러니까 최고의 감촉을 가진 결과가 나오진 않는데, 그래도 웬간하게 괜찮은 거, 즉 A 정도나 B뿔 정도의 감촉은 나오고 F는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 이 텍스처 보형물의 단점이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감촉이 좋지 않거든요. 두껍고 피, 저기 피막 자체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나왔던 게 마이크로 텍스처였고, 현재로서는 마이크로 텍스처가 감촉도 어느 정도 괜찮고 구형구축도 예방해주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그 텍스처의 입자 구성이 점 나노 단위로 좋아지게 되니까 이게 거의 스무스하고 거의 차이가 없다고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구형구축은 훨씬 일반적인 스무스 보형물보다 낫기 때문에 현재로서 가장 안전한 보형물 뭐냐고 말씀을, 어, 질문을 하신다면 지금은 마이크로 텍스처 타입이 가장 안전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